조선의 코페르니쿠스 혜강 최한기가 남긴 두 번째 가르침입니다. 그 시대의 성리학은 욕망을 억누르고 상업을 천시하며 부를 추구하는 것을 의심했습니다. 그러나 최한기는 달랐습니다. 그는 욕망 자체는 문제가 아니며 그 욕망이 어디로 향하는가가 문제라고 보았습니다. 그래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. 상업과 공업은 백성의 이익을 위해 존재할 때 가장 큰 가치를 가진다. 자신의 이득만을 위해 움직일 때는 사이지만 공익을 위해 돌려질 때 그 욕망은 공의 힘이 된다는 것입니다. 오늘의 경제도 똑같습니다. 단순한 억제가 아닌 욕망을 공익으로 연결하는 구조. 기업, 정책, 개인의 삶 모두에 필요한 원리입니다. 최한기의 두 번째 지혜는 이것입니다. 욕망을 누르지 말고 공익을 향한 에너지로 전환하라. 지혜의 산책 야겸이었습니다. 성찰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